우리는 동아.
우리는 뚱자매 동아.
야, 우리 입술 색깔 너무 희한하다, 그자?
봄도 아닌데 이래 꽃분음으로 참 죄송합니다. <laughs> 찾아볼 길은 요새밖에 없어가지고 봄도 아닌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은 순대볶음.
아, 순대가 아주 막 진짜 보기에도 먹음직하게 생겼네요.
그거 내가 코스트코로 갔더니 요런 게 팔더라고. 요런 거에, 요 안에 요런 게 세 봉지가 들어있거든. 그래서 요거 한 봉지만 이제 가지고 이렇게 썰었습니다. 썰었고, 순대볶음 이거 이렇게 맛있잖아. 근데 이제 나는 이렇게 청년들 오거나 이렇게 하면 요런 거 잘 해가 이제 싸고, 그래서 싸고 이렇게 하면 푸짐하게 나중에 그 양념에 또 밥도 볶아 먹고 하고 이렇게 하거든.
푸짐하게 밥도 볶아 먹고.
그래서 이제 그거 한번 해보려고.
네.
자, 오늘은 재료를 다 준비해놨습니다. 양배추 이렇게 뭐 채를 썰어라 하던데 저는 이렇게 좀 큼직하게 씁니다. 그 다음에 당근도 반절을 썰었고요. 양파는 양파 채 썰면 좀 약간 굵게 채 썰면 되는데요. 너무 커가지고 반 잘라가지고 채 썰었고요. 그 다음에 깻잎, 그 다음에 홍고추, 청고추, 대파, 버섯. 버섯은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양념.
양념.
양념은 제일 먼저 이제 간장. 간장을 만약에 나중에 여기다가 뭐 쫄면산이나 우동산이나 이런 거 하려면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놓고 요것만 볶아 먹으려 하면 일단 제가 기본으로 한 3스푼, 하나, 둘, 3스푼 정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양념이 텁텁해지니까 고추장은 한 스푼 정도. 조금, 한 스푼 좀 작게 한 스푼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한 2개 정도 넣고요. 네. 그다음에 간마늘도 듬뿍 한 개. 듬뿍 한 개.
하나.
양념 좀 작을 것 같은데, 일단. 자, 여기다가 매실도 하나. 자, 우리 간장 3개 넣었잖아요.
네.
그러면 설탕을 어떤 사람은 2개까지만 넣던데 저는 1개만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에리스리톨. 여러분들 설탕 하시면 됩니다. 간장 3개에 설탕 하나. 요것만 비율 맞추시면 뭐 고춧가루, 고추장 이런 거는 여러분들 취향껏 이렇게 좀 하고.
또 살이 넣으시면 조금 또 덜어놨다가 나중에 쓰시고.
그리고 이제 순대를 쪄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쪄서 하면 이제 맨 마지막에 넣어가지고 살짝 버무려야 되고, 그리고 안 쪄도 이거를 처음부터 넣어가지고 하면 이게 다 막 풀어지고 막 속이 이렇게 막 도망가거든요.
터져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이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야채부터 볶아주면 되거든요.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후라이팬이나 웍이나 후라이팬, 철판 뭐 이런 데다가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두르고, 자, 여기에 이제 야채,
야채.
양배추하고 당근하고 양파하고 조금 먼저 넣을게요. 넣고 여기다가 양념 해놓은 걸 이렇게 쭉쭉쭉 올려가지고 이렇게 야채 손질해놓고 양념만 준비해 놓으시면 이거 정말 후다닥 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또 잘하는 후다닥.
맞아요. 아까 그 한 봉지 안에 3개니까 뭐 3번 정도 넉넉하게 또 해먹겠네요.
자, 이제 양배추가 한 3분의 2 정도 익으면 속이 좁아서 부들부들 해주잖아요.
숨이 죽었네요. 네. 네.
그럼 이때 이제
다른 야채부터?
대파하고 고추하고 넣고 순대도 넣어가지고 순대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그래가지고 나머지 양념 그때 물을 살짝 섞어가지고 양념에다가 물을 살짝 섞어가지고 그래 해야 이 순대에 이제 수분이 촉촉해지면서 순대의 양념이 이렇게 잘 묻게 되고 더 잘 익겠지, 그죠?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살살 아 다루듯이, 애기 다루듯이. 자, 순대에 이렇게 양념이 이제 좀 촉촉해졌잖아. 그러면 이때 이제 버섯도 넣고, 깻잎도 알지?
깻잎도 넣고,
이거 썰어가지고 살살살살 이렇게 까불어 줘야 되는 거. 안 그러면 다 뭉쳐버리거든.
네. 네. 까불어라. 네.
그리고 또 한번 끓기만 해줘. 자, 이제 다 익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들깨가루.
아유, 맛있겠네요.
자, 먹어봅시다.
네. 자, 오늘 철판채로.
철판 요리는 또 철판이 있어.
네.
이건 잡사고 있어.
네.
뜨겁겠어요. 조심해 있어. 그래. 다 익었어요.
잘 익었어요. 맛있습니다.
간이, 아까 뭐 간이 좀 부족할 것 같다는데 딱 맞는 같네.
아니, 밥 볶아 먹으려면 조금 더.
아, 그럼 양념을 좀 남겨놨다가 밥 볶을 때 좀 섞어서 먹든지 면을 넣든지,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양은 조절하시면 됩니다. 비율만 간장 3개에 설탕 하나, 마늘 하나, 매실 하나, 고춧가루 2개, 고추장 하나.
설탕 하나, 고추 하나.
네, 그런 식으로.
아유, 푸짐한 또 한 요리가 됐습니다, 오늘.
네.
순대볶음 해봤고요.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뚱빠!